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호입니다. 이제 낙엽도 거의 반 이상 <laughs> 떨어진 것 같아요. 정말 시간 빨리 갑니다. 제가 오늘은 학생부 기록을 좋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학생부 기록을 좋게 하는 방법이 우리 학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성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부 맞을 수도 있지만 제가 꼽은 것은 첫째, 이제 성적은 사실은 공부 잘하는 아이들에게 주어지는 어떤 특혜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 1등급에서 9등급 전체를 놓고 본다면 결국은 인사를 잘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사를 잘하는 것도, 인사를 잘하는 것이 첫 번째인 이유는 인사를 사실 학생들이 안 하는 학생들 드물죠. 물론 있긴 있을 겁니다. 아니, 있긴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아이들이 복도에 지나가다가 인사하는 아이들은 70%, 80%, 90%까지는 하죠. 가끔 안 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건 외부인한테도 마찬가지니까. 근데 오히려 이제 학교 선생님한테는 인사를 안 하는 느낌도 있어요. 외부인한테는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근데 이제 뭐라고 하지? 그 학교에 그 수업 시간, 그 종 울리고 나서 이렇게 애들 막 뛰어댕기잖아요. 그럼 선생님들한테 잘 인사 안 하더라고요. 물론 선생님도 바빠서 그냥 지나가고 인사에도 안 쳐다보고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어서 그랬는지도 모르지만 어찌됐건 인사를 잘 안 합니다. 그거야 여러 가지 타이밍이 놓치면 인사 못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건 그런 거지만 인사를 잘하는 방법도 상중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것을 굳이 9등급 단계로 나눠 보죠. 어차피 학교 내신이 9등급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인사 잘하는 방법도 9등급으로 나뉘어질, 그러니까 9개로 쪼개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축소, 그러니까 매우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인사 보통 하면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정도야 다 하는 거라고 하죠. <clears throat> 일부 극히 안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그런 학생들은 열외로 하고. 근데 이제 그 정도는 누구든지 다 하니까 그 정도로 인사 잘한다? 그런 표현으로 쓴 게 아니고요. 여기서의 인사는 1등급 단계 인사입니다. 근데 그 인사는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인사 잘하는데 공부 잘하고 못하고가 어디 있어요? 그 학생의 그 어떤 삶의 태도, 자세, 내지는 어쨌든 매너, 예의, 예의 또 싸가지 이런 거를 <clears throat> 전체를 다 나타내는 지표 아닙니까? 인사라고 하는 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기록이 유독 좋은 아이들은 선생님에게 매우 친근한 학생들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걔 보면 즐거워요. 인사 잘하니까. 근데 인사를 잘하니까 뿐만, 그러니까 인사를 잘하는데도 아까 얘기한 9단계로 나뉘어진다면 인사를 더 잘하는 애는 어떤 아이일까요? 우리가 뭐 정말 요즘 아파트라 뭐 옆집, 그래도 옆집은 다 알죠. 그래도 옆동의 아이까지도 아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그 아이가 어찌어찌 하다가 시내 가든 아니면 뭐 어딘가를 가든 아니면 아파트 어딘가에서 만나든 정말 다가게 인사해서 처음 올리는데 안녕하세요 하고 막 달려오는 아이, 달려와서 <laughs> 인사하는 아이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laughs> 이거 기분 째지죠. 저놈 저놈 뭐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이뻐할 겁니다. 이런 거하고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인사를 잘한다는 말은 굳이 인사를 하는 건 다 하는 거다. 근데 그 단계에서 1등급 단계 인사를 해야 한다. 그 1등급 단계 인사는 매우 친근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한다고 하면 학교 생활도 이제 교사 입장에서는 회사죠. 그러니까 그 회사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피곤한 일도 있고 또는 뭐 그 어떤 특정한 무슨 창체 활동 때문에 의견이 갈려서 기분 <laughs> 나빠진 선생님도 있을 수 있고 뭐 별의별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어쨌든 피곤한 상태라는 거죠. 직장이라고 하는 곳이 뭐 스트레스가 없는 곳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더더군다나 우리 학부모님들이 집에만 있으면 너무 힘들어하는 자녀들이 있는 자녀들을 한꺼번에 다 맡아진 <laughs> 학교가 있어요. 그 학교에서 또 그 아이는 평소에 엄마 아빠와 자기하고의 관계처럼 학교 생활도 그렇게 할 거란 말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지만 조금 더 긴장하면서 온 아이들도 있지만 어쨌든 뭐 이해하시죠? 뭔 말인지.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의 인사는 정말 나의 피곤이나 나의 그 교사의 스트레스를 날려줄 만한 그런 인사법이라면 정말 뭐 한자라도 더 적어주고 싶지 않을까요? 그게 이제 인사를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얘기하는 인사를 잘하자는 의미는 바로 그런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었을 때 기록이 좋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그런 학생들이 전체 학생들로 된다면 사실 학교가 더 밝아지겠죠. 더 밝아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교실도 조금 더 분위기가 달라질 겁니다. 또 그렇게 친근을 나타내는 아이들은 분명히 그 교사에 대한 존중감, 뭐 존경심까지는 아니더라도 존중감까지는 갖고 있을 겁니다. 이제 이럴 때 선생님들이 이뻐하고 그 아이의 기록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결국은 학교생활기록부라고 하는 건 생활기록부잖아요. 생활기록부. 그런 거니까 그 인사법이 결국 인생 전체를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드라마 작가를 한번 한다면 인사 잘하는 아이에 대한 드라마를 쓰고 싶네요. 어쨌든 뭐 인사 잘해서 인생이 풀리는 사람들을 옛날에 무슨 책자 뭐 이런 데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요. 그렇기 때문에 인사는 모든 것의 기본이죠. 또 그렇게 인사를 잘하는 아이는 적어도 수업 시간에 졸린다고 해서 자거나 졸린다고 해서 엎어져 자거나 또는 딴지 비록 공부는 못할지라도 적어도 그렇게는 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도 제가 강의에 가서 학생들 중에 정말로 <laughs> 인사 잘하는 아이 있어요. 왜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근데 제가 보기에 그 아이는 저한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근데 그 아이 성적 썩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워낙 학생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laughs> 알거든요. 조금 압니다. 근데 그것은 좀 만나다 보면 알게 돼요. 아이들은. 어쨌든 그런데 그렇지만 그 아이가 퍼져 자는 아이가 있고요. 아, 참 그러네. 그렇게 퍼져 자는 애도 있긴 있었네요. 하지만 그 중에 한 60, 70%는 그냥 퍼져 자진 않고요. 정말 졸릴 때 정말 잘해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학생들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어쨌든 인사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성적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관점은 이런 거예요. 제 두 번째로는 공부를 잘해야 한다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것도 상중하가 있을 거 아니에요. 1등급도 있고 뭐 상중하를 굳이 이것도 9단계로 나뉘어지는 거잖아요. 성적도. 하지만 이제 사실 선생님들이 내 과목에서 제가 공부를 못하는 건 알지만 내 과목에서 9등급이라고 한다 하고, 9등급은 거의 없어. 그래도 있을 수 있다고 하고, 9등급이 있다고 하고 그 아이가 사실은 전체 등급이 몇 등급인지는 모릅니다. 선생님이 <clears throat> 그 학생의 성적표를 떠들쳐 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어찌됐건 1등급에서 9등급이 있다고 하고, 이게 이제 그 좀 전에 얘기했던 인사를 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같은 맥락인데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해도 이 공부를 잘한 것들이 더 빛나게 하기 위해서는 평소 인사를 잘해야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인사를 공부를 잘하면서 안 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99.9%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기 효능감이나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남에게도 좀 친절하게 해줍니다. 이게 모든 아이들에게 적용, 적어도 교사에게는 그렇다는 거죠. 자기가 잘 보여야 되는 대상이니까. 근데 어찌됐건 이 학생들이 성적이 좋은데도 기록이 별로인 경우가 있어요. 이것은 사실 다 맞물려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는 네 가지가 있는데 그거하고 다 맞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잘해야 한다, 잘하기 때문에 저 학생만 써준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 오해예요. 그건 정말 제가 장담할 수 있으나 완전 오해. 다만 가끔 정말 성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일부의 교사가, 극히 일부의 교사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 교사조차도 지금 바뀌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만 인사 잘하는 게 첫 번째예요. 나한테 친절하게 해주는 아이. 근데 인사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까지 잘하는, 이런다면 달라지는 거죠. 어쨌든 공부는 성적은 1등급에서 9등급으로 워낙 잘 나눠지니까 그런 거지만 그 안에서 그러니까 요건 또 네 번째하고 해당되네. 네 번째 적극적으로 한다가 있는데요. 그게 그 수업 내에서의 얼마나 적극적이냐예요. 그러니까 그 수업 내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냐 뭐 이런 건데, 어쨌든 두 번째는 공부를 잘해야 한다. 세 번째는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한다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의 지시사항을 잘 이행한다라고 하는 의미까지인 거죠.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이 지시한 것을 잘 이행하고 그것에 대해서 자신이 아니라고 한다면 아니라고 말할 줄 알고, 또 말하는 내용이 매우 논리적이고 조리 있게, 뭐 매우 논리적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찌됐건 조리 있게 설명해 자기 주장을 말할 수 있는 학생, 이런 학생이라면 완전 A급인 거죠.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처럼 선생님이 하라고 하는데 이게 선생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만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완전 예스맨 같은, 우리가 직장에서 조직 내에서 본다면 완전 예스맨 같은 사람, 가끔은 좋지만 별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예요. 저한테 이렇게 yes 어떤 걸 하라고 하면 그것을 잘 이행하고 그것이 아니다 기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우리 직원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 이제 가끔 학생부의 기록에 저는 이제 아무래도 글을 많이 보다 보니까 학교생활 기록뿐만이 아니라 이제 글을 매일 봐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교육과 관련한 뭐 별의별 거 있잖아요. <laughs> 정말로 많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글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런 글들을 좀 본 경험이 많아서인지 이게 글을 보면 이 아이가 완전히 예스맨인 학생들이 있어요. 그 기록에 나타납니다. 아, 얘는 그런데 이제 아마도 이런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완전 예스맨은 아닐지언정 선생님의 지시사항을만 잘 따라주는 학생, 그 다음에 추가 질문이나 이런 것은 덜 하는 학생, 잘 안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학생의 역량의 치가 그닥 그렇게 뛰어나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유독 그런 게 나타나는 학교생활 기록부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보면 아, 야, 가끔은 선생님한테 좀 개기지, 아니면 아니라고 하는 말을 좀 강하게 어필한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가끔 직원에게 뭔 일을 시킬 때 그 직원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를 때 이제 제 생각을 먼저, 제가 대표니까 먼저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먼저 얘기할 때 그것이 그 직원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을 때 막 얘기하는 학생이 있어요. 또는 얘기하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죠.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집에서는 잘 개기면서 학교 가서는 잘 안 개기는 애들이 있어요. 그죠? 어찌됐건 학교의 선생님에게 자신의 주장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학생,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조리 있게 설명하고 또 그것을 경청할 수 있는 학생, 경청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다라고 얘기할 때 한 번 더 얘기할 수 있는 학생, 그 다음에 뭐를 제출하랬더니 더 잘 제출해왔던 학생, 이런 학생들이 결국은 이제 이 지시사항을 잘 전달해주고 이행하는 학생인 거죠. 그다음 뭐죠? 수행평가 해오라는데 준비 안 해온 애들 진짜 많거든요. 수행평가 한 4개 조, 그러니까 4명이 1개 조로 이렇게 반을 이렇게 조를 나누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그 조에 한 명만 해오죠. 아니면 한 명도 안 해오는 <laughs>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러니 선생님한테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없는 거죠. 다만 이제 여기서 늘상 얘기하잖아요. 성적이 제가 두 번째로 났던 것은 하라는 대로까지 열심히 해봐라.
해보고 난 성과물만 있어도 한두 등급은 내가 6등급이라면 4등급 대학 갈 수 있는 건데 뭐 그거라면 인간의 기본을 배우는 과정 아니에요? 그 정도는 하라는 말입니다. 진짜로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적극적으로 한다가 이거 역시 상중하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9단계로 나눠질 수 있죠. 굳이 구체적으로 따지자면. 적극적으로 한다의 정도가 있는 것 아니에요? 뭐 수업에는 뭐 종 울렸으니까 수업에는 다 앉아 있는 거고, 그 수업 내에서 선생님이 아까처럼 하라고 한 거에 대해서 뭔가를 해왔다? 오, 해왔어. 코까지는 뭐 안 해오고 해오는 아이가 벌써 이제 반에서 4개 조로 나눴다면 한 7개 그룹, 7명은 해오고 나머지 21명은 안 해왔어. 28명이라고 이제 대충 나오네요. 그러면 7명만 해왔어. 그러면 7명이 해온 그 학생들이 싸가지의 정도도 다르지만, 그죠? 이 나머지 학생들을 대하는 자세도 다를 거 아니에요? 또 안 해온 이 학생들 각각 1개조가 4명이라면 그 3명이 각각 하는 행동이 또 다 다를 거예요. 또 어떤 아이는 적어도 써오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생각은 해갖고 온 아이들도 있을 거고요. 별의별 아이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아이들의 적극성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선생님의 기록이 달라지죠. 다만 이때 기록을 왜 뭐 작년까지는 뭐 서울대 한 명도 못 보냈다가 올해는 뭐 서울대 3명 보냈다 뭐 이런 학교가 있다면 그 중에 그 학교의 전체 분위기가 달라진 것도 있고, 그 중에 일부 교사들이 정말로 야, 우리 열심히 좀 해봐야 되지 않냐? 그래서 우리는 2학년 때는 우리 2학년 부장이 <laughs> 나서서 야, 우리 이거 있잖아. 기록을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한번 해보자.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선생님은 욕먹을 <laughs> 각오를 해야죠. 나서는 선생님은. 왜냐면 귀찮은 걸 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학교의 조직에는 별의별 이게 다 있으니까 결국은 누가 기록으로 남겨야 된다? 학생이 기록으로 남겨놔야 돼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1시간 전에 뭐 한 일을 모르죠. 1시간 전에 제가 뭐 한 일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 아무도 모르는 게 아니라 저도 잘 기억 안 나요. 아까 때 책상에 앉아서 뭔가를 써놨지만 그때 써놨던 그 지점에서 제가 어떤 내용으로 무슨 글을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죠? 그런 거하고 마찬가지로 기록으로 남겨놔야 된다. 그 지난번에 한 페이스북에서 이런 거를 봤어요. 내가 한 일을 나는 모르지만 내 스마트폰을 <laughs> 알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의 글로 누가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오, 말은 되네. 뭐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뭐 그때 스마트폰을 봤다면 이라는 전제가 있겠죠. 내지는 그날 하루 전체를 놓고 본다면 뭐 그날 뭐 제가 어디 지역에 출장 갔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쨌든 그 범주 안에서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 스마트폰은 그러니까 나는 모르지만 스마트폰이 알고 있다는 말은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우리가 그날 저녁에 내가 오늘 뭐 했나를 생각해 보면 아주 특별한 이벤트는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다만 그 중간중간에 쬐끄만한 사항들은 별로 기억이 안 나죠. 우리 학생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학생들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정말 학생들은 그 하루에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학생에 따라서는 굉장히 중요한 턴 포인트가 있었어요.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많습니다. 근데 그 턴 포인트를 이 학생은 기억하고 있지 못하는 거죠. 근데 나중에 학생의 이제 학교생활 기록부를 보고 요때 뭔 일이 있었고 그때 뭐 했고 뭐 했고 이렇게 더듬어 가다 보면 아이가 깨닫게 됩니다. 어? 나 그때 참 공부 됐다 열심히 하기로 했었는데 <laughs> 왜 안 했지? 라든지. 물론 뭐 제가 그 아이 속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아이 눈빛이나 그 아이가 얘기하고 있는 내용을 종합해 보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깨달음이 이어지면 좋겠지만 우리 어른이든 아이든 <clears throat> 우리 학생들이든 작심삼일은 뭐 꼭 그렇죠. 참고로 저는 지금도 운동은 합니다. 추워서 가끔 나가기도 싫고요. 근데 어찌됐건 나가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됐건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학교생활 기록부는 무슨 대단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학생의 학교생활 기록부잖아요. 학교생활 기록부. 그 학교생활에 나타나는 태도나 자세나 성적이나 그 성적을 다시 세특사항이죠. 그 각 과목 선생님이 기록해 준 거나 담임 선생님이 기록해 주는 거, 동아리 활동에 선생님이 기록해 준 거, 음미체 선생님이 기록해 주는 집합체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끔은 성적이 매우 낮아도 학생부의 기록이 좋은 경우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더 <clears throat> 자사고나 이제 특목고 학생들의 경우도 그닥 그렇게 뭐 어마어마하게 잘 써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특목고, 옛날에 자사고가 아닌 것 같아요. 어찌됐건 일반고 뭐 응? 3, 4, 5? 등급이어도 자사고 못지않게 똘똘한 아이 많다. 비록 성적은 뭐 좀 더 처질 수는 있겠죠. 다만 나의 생활 태도나 자세까지 처진다? 뭐 그런 것도 좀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지만 더 잘해보려는 노력만큼은 처지지 마라. 이런 얘기를 늘상 하고 있는 거니까 이걸 꼭 귀담아 들어서 우리 학생들은 오늘 한 얘기를 그렇게 생각해서 첫째, 인사를 잘해야 된다. 둘째, 공부를 잘해야 된다. 셋째, 뭐였죠? 네, 까먹었어. <laughs> 뭐였죠? 아, 선생님의 지시사항을 잘 따른다. 잘 따르는 방법도 잘 따른다는 의미는 무조건 예스맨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네 번째, 적극적으로 한다. 이 네 가지가 기본 베이스가 될 것 같아요. 굳이 따지자면. 물론 요거를 뭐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이렇게만 되면 누구든지 2등급 정도는 윗대학을 간다. 물론 이제 여기서 뭐 현재 2등급이다라고 한다면 1등급에 준하는 기록부가 되는 거고 1등이라면 그 1등급이라면 그 1등급대에서도 최상위 레벨의 기록을 갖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뭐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드리고 싶지만 뭐 그런 것은 뭐 차츰 더 하는 걸로 하고, 일단 학생부 기록을 좋게 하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뭐죠? 기말 시험이 아직이니까 충분히 이런 시간에 다 같이 바쁠 때 뭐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이게 평소의 생활 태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당장부터 아니면 내일 당장부터 또 오늘 듣는 순간부터 실천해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